최근 SK텔레콤 해킹 사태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시죠? 오늘은 이번 사건의 핵심 내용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대처 방법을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 해킹 사태 요약. SK텔레콤은 해커의 공격으로 고객 개인정보 일부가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름, 연락처, 계정 정보 등이 포함됐으며 금융정보 유출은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사태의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2. 꼭 해야 할 대처 방법. 1. 비밀번호 변경. SKT 계정뿐 아니라 동일 비밀번호를 쓰는 다른 사이트도 전부 변경하세요. 영문 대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조합해 강력하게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2. 2단계 인증 설정. 가능한 경우 OTP 등 이중 인증을 꼭 활성화해 계정 보안을 강화하세요. 3. 스미싱 피싱 문자 주의. 의심스러운 문자나 메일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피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4. 유심보호 서비스 신청. SKT의 유심보호 서비스는 타인이 임의로 내 유심을 변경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SKT 고객센터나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니 바로 등록하세요. 5. 유심 교체 안내. 주의할 점. 현재 유심 교체는 SKT의 대응이 늦어지고 있어 빠른 처리가 어렵습니다. 당장 가능한 상황은 아니지만 추후 교체 일정이 나오면 우선순위로 진행해야 합니다. 6. 여신 거래 안심 차단 서비스 등록. 이 서비스는 내 명의로 신용거래가 발생하는 걸 차단할 수 있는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주의할 점. 이 서비스는 은행 앱에 KB국민, 신한, 우리 등으로 신청해야 하고 해제는 반드시 은행 영업점을 직접 방문해야 가능합니다. 신청 전 이 점 꼭 참고하세요. 7. 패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패스 앱에서 제공하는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도 꼭 신청해 두세요. 내 명의로 인증이나 가입 시도가 있을 때 실시간으로 차단해 줍니다. 8. 고객센터 문의. SKT 고객센터 114 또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개인정보 유출 여부와 필요한 조치를 상담받으세요. 9. 신용정보 모니터링. 금융 피해 예방을 위해 올크레딧, 나이스 같은 신용조회 서비스를 활용해 주기적으로 내 신용 상태를 확인하세요. 3. 앞으로의 예방 팁. 비밀번호는 3에서 6개월마다 변경. 의심스러운 앱 링크는 절대 열지 않기. 가입해둔 온라인 서비스의 개인정보 주기적 점검. 개인정보 유출 대비 보험 검토. 오늘은 SK텔레콤 해킹 사태와 그에 대한 실질적 대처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보안은 내 스스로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